그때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큰숲교회 가족 여러분. 팔월 육일 큰숲 매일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다니엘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그때에 어, 왕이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니 다니엘이 슬기로운 명철한 말로 그 어제 본문에서 명령을 받은 근위대장 아리옥이 다니엘을 죽이러 오자 다니엘이 말로 설득을 하는 것이죠. 왜 이렇게 급하게 이 죽임, 왜 이렇게 급하게 다 죽이라고 하시냐. 그래서 아리옥이 다니엘에게, 다니엘과 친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다니엘이 왕께 조금 시간을 달라고 부탁드려 보아라. 여러분, 이것 자체가 참으로, 어, 참으로 신기한 일이죠. 왕이 이미 명령을 하였는데 근위대장이 그 명령을 어쩌면 거역하고 다니엘의 이야기를 듣고 다니엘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는 것입니다. 참 하나님의 은혜죠. 죽을 것 같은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은 이렇게 다니엘을 보호하십니다.
나아가 십칠 절 이에 다니엘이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또 이제 기도하게 됩니다. 참 무서웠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나의 기도에, 나의 이, 어, 나의 이 꿈을 아는 것과 이 해석하는 것에 그 당대의 바벨론 모두의 지혜자의 목숨이 달려있다. 여러분 참 나, 나의 목숨뿐만 아니라 주변 모두의 목숨이 달린 기도, 그러한 부담감 있는 기도를 여러분 해본 적 있으십니까? 다니엘의 이 기도는 비록 어린 날의 나이의 다니엘이었지만 그 무게만큼은 전혀 가볍거나 어리지 않은 그러한 기도였습니다. 그러자 다니엘이 실제 기도를 하게 되고 십구 절 이에 은밀한 것이 밤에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여기서 나타나 보이다, 벌거벗어 보이다라는 원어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기도할 때에, 이에, 그때에 라는 표현이 자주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니 다니엘이 친구들에게 중보를 부탁하고 딱 앉아서 기도할 때에 그 환상이 열려 보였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가 비결입니다. 기도만이 답입니다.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나의 이 죽음과 같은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신다는 것이죠. 구하고 찾고 부르짖는 자에게 그, 음, 그, 그것을 외면하지 않겠다고 하신 예레미야 이십구 장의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니엘도 그 말씀을 알았겠죠. 당연히 나아가 다니엘도 절체절명의 순간에 다니엘이 했던 것은 어떤 정치적인 사항, 어떤 정치적인 생각, 어떤 이 왕을 조금 꼬셔볼 수 있는 그러한 현실적인 문제에 있어서 현실적인 방법으로 이것을 타개하지 아니하고 기도로 이것을 타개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시다. 이십일 절 때와 계절을 바꾸시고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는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 주시는도다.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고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내가 주께 구한 것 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감사코 주를 찬양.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다니엘이 그 비밀한 환상을 깨닫고 안 것은 아, 하나님 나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러한 수준의 고백이 아니라 다니엘이 깨달은 것은 역사의 시작과 끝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하나님께서 엄청난 계시를 다니엘뿐만 아니라 이 성경을 통하여 이때에 풀어진 계시를 그때부터 지금까지 보여주기 위한 절체절명의 순간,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 다니엘의 지혜를 사용하셔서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셔서 이것을 계시하는 그 역사적인 순간에 다니엘이 서 있다 라는 것이죠. 그, 그것을 깨달은 다니엘은 아, 나의 목숨 뭐 이런 것 때문에 주님 감사한 것이 아니라 내가 구한 것을 하나님이 알게 하셨고 나의 목 당연히 당연히 죽게 되었던 다니엘이 살아난 것이 다니엘은 기뻤겠죠. 하지만 그와 동시에 그와 동시에 이 꿈의 내용이 너무나도 감격스러웠던 것입니다. 실제 꿈을 통해서 역사의 주, 여러분 역사의 주관자라는 말이 굉장히 미사어구 같지만은 이 단어를 한번 묵상해 보실 때에 역사의 주관자, 이 지구가 생겨난 이래로 아담으로부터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또 예수님으로부터 다시 오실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시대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이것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피부에 와닿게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 꿈을 통해, 계시를 통해, 환상을 통해 우리가 그것을 볼 수 있게 된다면 우리도 다니엘과 같이 이러한 반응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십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짧은 말씀이지만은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너무나도 사랑하기에, 하나님께서 다니엘의 마음을 너무나 귀히 여기셨기에 이것을 통해서 역사의 주관자는 나다라고 우리의 세대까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것이 첫 번째 기도로 된다는 것이, 그것을 기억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삶의 습관이나 우리의 어떤 것으로 우리의 죽음의 골짜기, 죽음의 그림자의 골짜기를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기도, 말씀, 찬양, 묵상, 금식 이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나아가 다니엘에게 보여주셨던 그 하나님이, 다니엘의, 다니엘이 느꼈던 역사의 주관자이신 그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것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비밀한 것들을 보이시는 그분, 이 모든 은밀하고 비밀한 것을 기도하는 자에게 보이시는 그분을 기억하시면서 오늘의 우리의 삶의 습관도, 오늘의 우리의 인생도 기도하는 화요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지혜자들의 목숨을 담보한 기도, 하나님, 그 기도를 어린 나이에 다니엘은 드릴 수 있었고, 기도할 때에 기도할 때에 기도할 때에 그 모든 은밀하고 비밀한 것을 보여주시는 주님, 기도할 때에 그, 그 죽음과 같은 상황을 돌파할 수 있는 통로를 보여주시는 주님, 기도할 때에 역사의 주관자가 누구신지 깨닫게 하시는 주님, 기도할 때에 그 모든 것을 열어주시는 주님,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세상적인 방법이나 나의 노력이나 나의 의나 나의 인맥이나 나의 건강이나 나의 돈이나 나의 명예나 나의 습관이나 나의 지식과 나의 의로 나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로 해결하게 하시고, 기도할 때에 말씀하시는 하나님, 기도할 때에 능력 주시는 그 하나님을 느껴 기도로 이 모든 것을 이루어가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